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삼엠투 운영을 하며 생긴 공실에 대처하는 저만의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삼삼엠투를 포함한 공간 임대업을 하시면 시간이나 일수로 쪼개어 공간을 빌려주기 때문에 정말 아다리가 아주 아주 딱 맞아서 모든 시간 일수가 예약으로 꽉꽉 찰 수도 있지만 몇 시간 혹은 며칠이 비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퇴실하고 다음 게스트가 들어오는 날도 있었지만 며칠 후에 들어오는 날들도 많았는데요. 그렇게 계약들 사이에 생기는 공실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게스트는 원하는 입지에 검색하며 가격과 사진을 쭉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계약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핵심입니다. 긴 공실이 생겼다면 이 두 가지를 개선해야 된다는 거죠. 먼저 매번 방문이 힘듦으로 처음 물품 세팅할 때 여러 각도로 다양하게 사진을 찍어 베스트 사진을 찾으시고 중간중간 계약들 사이에 공실이 생길 경우 가격을 조정을 하면서 운영을 한다면 무탈하게 잘 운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상으로 공실을 방어하는 꿀팁을 말씀드렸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